그런데 이 짝사랑 시야, 짝사랑 시인데 이 사랑을 자, 여러분들이 어떤 게 짝사랑인지 한번 잘 감상을 해보도록. 사랑하는 사람에게 엄기창. 늘 따뜻한 마음이 내 비치는 그대의 눈빛의 양지 쪽 풀밭에 놓으면 바람소리 맑은 고향의 해바라기 꽃이 생각나고, 해바라기 꽃 대궁 따라 끝없이 맴도는 나는 언제까지나 꿈 많은 술래이고 싶다. 잡힐 듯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고추잠자리 쫓다가 허허 웃는 풀꽃으로 서 있으면 바람은 붉은 보자기 펼쳐놓은 하늘 한 자락 찢어다가 체온이 먼저 식는 발끝 어디쯤 싸매주고 반절의 끈 한켠에서 간절한 송신을 띄우고 있다. 아삼한 봄 들판의 아지랑이처럼 몽롱한 그대의 언어 등불처럼만 바라보며 가끔은 내가 던진 웃음이 쓸쓸한 어둠이 되어 돌아와도 나는 어둠을 까서 빛을 만들고 그대의 새벽 꿈밭에 빛의 소리를 전해주는 불이 고운 까치로 살아가고 싶다. 그래, 고맙습니다. 이 시가 보면은 가끔은 내가 던진 웃자, 가끔은 내가 던진 웃음이야. 이게 사랑한다는 그런 사인을 해도 늘 쓸쓸한 어둠이 되어 돌아와도요. 그래도 미워하고 저주하고 증오하지 않고 어둠을 까서 빛을 만들어 그 사람의 새벽 꿈밭에 빛의 소리를 전해주는 불이 고운 까치로 살아가고 싶다는 그런 시입니다. 자, 하여튼 지금의 이 우정 오래 잊지 말고 여러분들 앞날에 계속 다 발전이 있고 행운이 있고 행복이 있길 빌어요. 고맙습니다.